안에 추수감사 특별 기도회를 가지시느라 여러분 많이 수고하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과 저녁에 참여하면서 잃어버렸던 감사를 회복하고 감사하는 세포가 깨어나고 시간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너무나 귀한 시간들을 우리 가졌습니다. 또 이를 위해서 찬양 인도로 수고하시고 반주로 수고하시고 또 영상으로 수고하시고 또 음식으로 수고하시고 뒷정리로 수고하시고 많은 분들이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 하십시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여러분, 다음 주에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간단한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이 지역에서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어떤 분이 새벽 기도 시간에 셀폰을 옆에 두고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기도하다가 주여라고 하나님을 불렀습니다. 그때 갑자기 낭랑한 여자 목소리가 크게 들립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여기에서 전혀 이해 못하시는 분들은 아재, 아재 혹은 아지매입니다. 무슨 소린가? 여러분, 요즘은 가상 비서들이 있습니다. 버추얼 어시스턴트가 있습니다. 시리도 있고 알렉사도 있고 구글 어시스턴트도 있고 있습니다. 거기에 물어보면 예를 들어서 시리야, 이 근처에 커피점이 어디 있니? 이러면 잘 알려주고, 또 누구한테 전화 걸으라고 하면 전화를 걸고 이렇게 하는데, 셀폰을 앞에 두고 주여라고 하니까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깜짝 놀란 거예요. 그냥 너무 당황해가지고. 그래서 기도도 못하고 가만히 있는데 다시 낭랑한 목소리로 들립니다. 계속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아니, 기도하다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데 지금 이 셀폰이 자기한테 지금 막 이야기하는 거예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계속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신을 차리고 다시 기도를 시작을 했는데요. 그때는 이제 소리를 좀 더 크게 주여라고 부르니까 하는 말이, 저에게는 미지의 영역입니다. 저는 신학과 관련된 논의를 참여할 자격이 안 돼요.
또 주여라고 해보니까 이 주제에 대해 더 심도 깊게 논의할 수 있는 다른 적임자를 찾아보세요. 아무래도 사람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 더 주여라고 불렀습니다. 대답하기를 인간에게는 신앙이, 저에게는 단지 신기술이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한 번 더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나니까 이렇게 대답합니다. 인간에게는 신앙심이 있지만 저에게는 단지 실리콘이 있을 뿐이에요. 이렇게. 여러분, 우리가 이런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너무나 스마트한 세상이 되었고 우리가 꿈꾸는 것이 현실이 되고 있고 모든 것이 편리하고 쉽게 되고 있는 이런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은 평화와 기쁨이 넘치기보다는 오히려 갈수록 삭막한 사막과 같이 그렇게 변화되고 있습니다. 인류 역사상 지금보다 더 많은 전쟁이 없었고 폭력이 없었고 차별이 없었고 난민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스마트한 시대에, 컴퓨터가 모든 것을 가르치는 이런 시대에, 심지어는 그 브라질이나 페루의 아마존 그 구석에도 사람들이 스마트폰을 들고 다닙니다. 깜짝 놀라서 물어봤죠. 저 사람들 뭐합니까? 노래 듣고 있다는 거예요. 아무튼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갖 문제들은 인류 역사상 지금처럼 최악인 경우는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감사가 없기 때문이에요. 왜 감사가 없습니까? 믿음이 없기 때문이에요. 왜 믿음이 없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음성보다 컴퓨터 음성을 더 잘 듣고 하나님의 말씀보다 컴퓨터 말을 더 잘 듣기 때문입니다. 컴퓨터에 들어가 있는 모든 것들은 사람들이 만든 지혜를 모아둔 겁니다. 그런데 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생명의 말씀이잖아요. 영원히 변치 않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런 점에서 우리는 이 컴퓨터와 같은 세상 가상현실을 우리는 무조건 따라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가지고 그것을 오히려 분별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로마서 10장 17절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으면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 믿음이 어디에서 생기느냐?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들음으로. 세상 지혜가 아닙니다. 세상의 경험도 아닙니다.
믿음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고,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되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되고, 믿음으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수 있다면 믿음이란 뭡니까? 오늘 본문에 보십시오. 6절과 7절에 보면 우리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믿음이란 뭡니까? 두 가지입니다. 첫째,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받는 것입니다. 더 이상 내가 주인이 아니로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주인입니다. 저는 순종하겠습니다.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두 번째, 믿음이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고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내리고 그리스도 안에 세워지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와 내가 하나가 되어서 매사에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겁니다. 예수님이 좋아하는 것 나도 좋아하고, 예수님이 싫어하는 것 나도 싫어하고, 그렇게 해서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오늘 골로새서 2장 7절 하반절에 보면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믿음 있는 만큼 감사할 수 있습니다. 굳게 선 믿음만이 넘치는 감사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습니다. 감사하는 만큼 신앙이 있습니다. 믿음 있는 만큼 감사할 수 있습니다. 감사란 우리의 신앙의 수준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감사란 우리 신앙생활의 원동력입니다. 힘입니다. 능력입니다. 감사가 능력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격 어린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는 것도 감사요. 하나님 앞에 소리 높여 찬양할 수 있게 하는 것도 감사요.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것도 감사 때문이요. 우리에게 맡겨진 직분에 사람이 알아주든 모르든 충성할 수 있는 것도 감사 때문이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도 감사 때문인 겁니다. 감사하지 않으면 우리의 신앙은 점점 메말라 죽어갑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집니다. 멀어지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게 되고, 감사하지 않으면 결국 우상숭배까지 나아갑니다. 로마서 1장 21절에 하나님을 알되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해져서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우상으로 바꾸어 버립니다. 우리의 신앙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진정한 감사가 있느냐 없느냐. 다른 사람은 모릅니다. 다른 사람은 우리가 구원받았는지 믿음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냥 열심히 일하고 정직하게 사는 것처럼 보이고 예배 잘 참석하고 그러면서 찬양 열심히 하고 하면 사람들이 볼 때에 그 사람 믿음 있다, 그 사람이 구원받았는갑다 라고 이야기할지 모르지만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구원을 우리는 결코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는지 우리의 믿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확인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다른 사람은 몰라도 우리 자신은 압니다. 우리에게 진짜 진정한 감사가 있다면 믿음이 있는 것이고, 감사가 없다면 그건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대로 믿음이 있는 자는 감사하게 되고 믿음에 굳게 선 자는 감사를 넘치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감사하지 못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본받은 것 아닙니다. 감사하지 못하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감사 넘치지 못하는 것은 아직 믿음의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흔들리는 것입니다. 감사할 때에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 감사할 때에 우리의 진정한 믿음 생활 제대로 감당할 수 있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서 여러분 가정과 심령에 이런 감사가 넘쳐서 이 감사의 우물에서 행복을 길어 올리고 하나님의 복이 흘러 넘치는 그런 가정과 심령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